자, 여러분, 대박입니다. 대박! FTX 거래소가 미국 외 지역에서 거래소 운영을 재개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업비트와 빗썸, 국내 거래소에서 단기적으로 급등이 예상되는 코인 몇 가지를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의 중반과 후반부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주시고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FTX 거래소는 채권자들에게 돈을 갚기 위한 계획의 일환으로 거래소 운영을 재개할 계획이라는 걸 발표했는데, FTX 거래소 법무팀이 지난 1일에 이 계획을 법원에 제출했어요. 이 계획에는 FTX가 미국 외에 새로운 거래소를 세울 거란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 이 새 거래소를 통해서 채권자들에게 돈을 상환한다는 계획이죠. 사실 이 계획은 FTX CEO인 존 레이가 앞서 공개적으로 언급한 바 있고, 몇 달 전에는 이미 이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다는 뉴스도 나왔었어요. 그 당시 계획이 이제 구체화돼서 법원에 제출되는 단계로 넘어갔다는 거죠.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FTX는요, 이 새로운 거래소의 지분과 토큰 그리고 영업이익을 채권자들에게 돌려줄 계획이라고 해요. 그리고 미국과 미국 외 채권자들을 따로 분리하고 상환 청구 순위를 단계별로 분리해서 우선순위대로 돈을 갚을 계획이라고 하네요. 이런 소식에 따라 FTX 거래소의 토큰인 FTT의 가격이 바로 폭등 나와줬죠. 최대 약 13%나 올랐고 현재로서는 약 1.38달러 정도 기록하고 있어요. 자, 미국 공화당이 제안한 암호화폐 규제 프레임워크 법안이 미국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를 통과했죠. 통과를 했는데 이 법안의 정확한 이름은 21세기를 위한 금융혁신 및 기술 법안이고 간단하게 FIT 법안이라고 해요. 이 FIT 법안이 뭐냐면 디지털 자산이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암호화폐를 어떻게 규제할지에 대한 새로운 방법을 마련하는 게 목적이에요. 미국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에서도 이미 찬성 35표, 반대 15표로 승인을 받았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 법안이요, 디지털 자산의 규제를 누가 할지를 결정하는 건데요. 기존에는 증권거래위원회가 주로 맡았는데 이번에는 상품선물거래위원회 CFTC가 이 역할을 맡게 될 거란 거죠. 하지만 다들 축배를 들긴 일러요. 이 법안이 상원에서도 통과되어야 하는데 문제는요, 상원은 지금 민주당이 주도하고 있는데 민주당은 암호화폐 산업에 대해서 아직까지 조심스럽다는 거죠. 일부는 격렬히 반대하고 있고요. 이런 이유로 FIT 법안이 상원에서도 잘 통과할 수 있을지는 아직 알 수가 없어요.
그래도 법안이 제안하는 내용 중에서 두 기관 SEC와 CFTC가 공동으로 규칙을 제정하도록 요구하는 부분도 있고, 대체 불가능 토큰이나 탈중앙화 금융 같은 새로운 디지털 자산에 대한 연구를 의무화하는 부분도 있다는 점에서 흥미롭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에도 의회에서는 이번 법안 통과를 핀테크와 혁신을 위한 진일보한 조치라고 평가했어요. 하원 의원인 리치 토레스는 일방적인 집행에 의한 암호화폐 규제는 실패했다 라면서 이제 의회가 암호화폐 규제에 제동을 걸어야 할 때라고 했는데, 톰 에머 하원 의원도 미국이 P2P 디지털 경제를 주도하는데 한 걸음 가까워졌다는 점에서 큰 승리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게다가요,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위원장인 패트릭 맥헨리까지 이 행동을 지지하며 이번 FIT 법안으로 미국이 암호화폐 규제에서 다른 나라들에 뒤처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죠. 그러나 모든 사람이 이 법안에 찬성하는 것은 아니에요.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이죠. 이 법안에 크게 반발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요. 게리 겐슬러는요, 기존에 수십 년 동안 존재해온 법안이 이미 암호화폐를 증권으로 규정하고 있으니까 새로운 규정은 필요치 않다는 입장이거든요. 어쨌든 다 각설하고 법안이 어떻게 될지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하겠지만 앞으로 암호화폐 규제에 대한 논의가 더욱더 활발해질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샌드박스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샌드박스가 계속해서 실망스러운 행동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런 흐름 역배열이에요. 역배열에서는 섣불리 잡아서는 안 돼요. 여기를 지켜줄 줄 알았지만 결국 깨졌고, 또 여기를 지켜줄 줄 알았지만 계속 깨졌어요. 지금 중요한 건, 자, 좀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자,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은 지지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계속 하락 추세를 보이다가 어느 정도로 안정화되고 있어요. 자, 이 끝에서 뭐가 나오나요? 큰 방향성이 나타나게 됩니다. 맞죠? 큰 방향성이 하나 보이게 됩니다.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하나는 여기서 한번 깼다가 retest를 하고 계속 상승하는 경우, 다른 하나는 여기서 횡보하다가 자, 이렇게 상승하는 경우, 매물대를 형성해서 이런 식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자, 샌드박스는 가장 대표적인 메타버스 토큰이죠. 메타버스의 대표적인 토큰인데 바로 이 메타버스 주제, 그럼 언제 이 붐이 일어날 것인지, 언제 가치 상승이 일어날 것인지, 메타버스가 상승하면 이것도 당연히 상승합니다. 당연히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결론은 이미 다 나왔죠.
현재 가격은요, 아주 아주 매력적인 지점이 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이걸 판단하기보다 중장기적으로 봐야 돼요. 이 말은 투자 비율을 너무 과도하게 늘리지 말고 6개월 정도 홀딩할 수 있다면 그때 투자해도, 지금 이 시점에서 투자해도 괜찮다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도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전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4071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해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010-2020-4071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